안녕하세요. <laughs> 저 지금 열린음악회 와가지고 대기하는데 심심해가지고 언니 무대에서 긴장 안 하는 법 좀 알려줘요. 저 맨날 긴장해요. 봉숭아 대박 감동했어요. 아, 봉숭아 제 거 불후의 명곡에서 노래했던 거 좋은데 왜 음원 안 풀렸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시던데, 제가 노래 그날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노래를 너무 못 불러서 음, 속상해서 공개를 못했어요. 여러분이 원하시면 제가 한번 알아봐서 따로 녹음해서라도 가능하다면 음원을 내볼게요. <laughs> 태진 오빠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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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진 오빠. 제 대기실로 제가 오시면 같이 방송해요, 우리.
봉숭아 음원으로 낼까요? 한번 알아볼게요. 내면 들어주실 건가요?
뭐야?
<laughs> 여러분, 깜짝 게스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지금 곧 있으면 올라가야 되는데.
오빠. <laughs> 계속 말을 최대한 아끼고 있어요.
음, 와, 지금 이백 분?
<laughs> 놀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악가 손태진 씨입니다. 우와.
홍연의 주인공. 너가 홍이야.
진짜 올 줄이야.
아니, 갑자기 하다가 내가 잘못 봤나 했던 거야.
<laughs> 오빠, 오빠.
그래가지고.
여기 앉으세요.
아니야, 앉아, 앉아.
저 의자 있어.
아니, 앉아.
오빠 이제 이거 끝나면 나가야 되잖아.
나는 이거 다음 곡에 나가야 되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우와.
태진아 짱 나왔어.
<laughs> 태진아 짱, 홍연 커플.
그렇습니다. 네. 아, 너무, 아, 근데 어떻게 홍연을 그렇게 같이 하고 싶었던 노래였는데 그걸 할 수 있어서 난 너무 좋았어.
<laughs>
개인적으로. 나 원래 하고 싶었거든, 그 노래를.
저도.
어. 그랬는데,
갑자기 입맞춤? 가쁜 입.
그러니까, 가쁜 입. 그러다가 이제 또 오늘은, 아, 오늘 같은 날 홍연을 할 수, 할 수 있나? 할 수도 있었겠다. 뭐야, <laughs> 지금 저기 안에서 내 핸드폰으로 지금
아, 뭐지? 누가 하신 거지요?
몰라, 누가, 누가, 누군가 이렇게 보냈어.
음.
아유.
홍연 매일 들으신대요.
어? 와.
현영님께서.
경복궁 타령 봐요.
어, 누구시죠? 오빠 계정 지금
지금 누군가 제 매니저가 지금 도둑질 당했네요.
도둑질 당했는데요?
경복궁 타령이 그거야? 헤헤헤.
오, 어떻게 하세요?
남문을 열고 봐.
어, 맞아요.
그거 성악가들도 많이 해. 음.
아, 그렇구나.
그리고 안예은 씨가 트위터에다가 올린 거 알아?
네, 아, 네네, 봤어요.
홍연, 어, 홍연, 어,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아니 그러는데,
응.
저희는 또 언젠가 조만간 좋은 무대에서 또 기대해주세요.
오빠는 이제 다음 순서셔가지고.
네.
화이팅!
서양의 클래식, 동양의 클래식, 맞잖아.
<laughs> 그거 아닌 것 같아. 아, 맞나? 아.
서양의 클래식, 동양의 클래식, 어, 화이팅!
동양의 클래식, 화이팅! 오빠, 화이팅!
할게. <laughs> 아, 웃겨.
<laughs> 갑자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꽃샘추위가 와가지고 너무 추워요. 싱가포르 봄. 잠깐 들어온 거라 이제 저도 목을 좀 아꼈다가 노래를 잘 집중해서 부르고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들어와 주셔서. 빠빠이.